안녕하세요. 오늘은 폴렌느 가방 리뷰와 실사용 후기, 스타일링 팁을 소개할게요. 함께 보시죠. 5위입니다. 폴린 숄더 크로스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진피 소재로 실용성을 겸비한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할인 혜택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여성 토트백은 고급스러운 소재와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용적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며 가격도 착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폴렌느 심 시미 CYME 토트백은 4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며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자랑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폴린 여사 매끄러운 송아지 가죽 가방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할인 가격으로 더욱 알뜰하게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폴렌느 심 시미 CYME 미니 토트백은 세련된 6컬러로 제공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